본 이야기는 전건우 작가님의 괴담집 괴담 수집가에 수록된 에피소드입니다. 아르바이트. 누군가에게 들은 이야기이다. 땡땡 대학병원에서 실험에 참가할 건강한 20대 성인 남성을 모집합니다. 저녁에 연락주세요. 이수는 전봇대에 붙은 아르바이트 구인 공고를 한참 동안 바라봤다. 이게 말로만 듣던 생동성 아르바이트인가? 형편이 안 좋은 이수는 대학 내내 아르바이트를 해왔다. 주유소, 커피숍, 식당, 노가다 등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을 정도였다. 대부분 몸만 힘들고 큰 돈은 되지 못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성적을 유지하기도 힘들었다. 그런 점에서 이수는 생동성 아르바이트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 병원에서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으며 며칠 있는 것만으로도 제법 큰 돈을 만질 수가 있었다. 그 며칠 동안은 병원에서 공부할 수도 있다. 그야말로 일석이조였다. 하지만 부모님이 알면 펄쩍 뛰시겠지. 대학병원에서 진행하는 실험이고 실제로는 몸에 이상이 없다곤 해도 부모님은 반대하시리라. 이수는 구인공고 밑에 붙은 전화번호를 뜯은 뒤 주머니에 넣었다. 부모님께는 비밀로 하고 전화를 해볼 생각이었다. 그날 저녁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온 이수는 땡땡 대학병원으로 전화를 걸었다. 신호가 가는 동안 묘하게 긴장이 됐다. 벌써 마감된 건 아니겠지? 아프거나 뭐 그런 걸까? <laughs> 설마 별일이야 있겠어? 짧은 순간 그런 생각들이 이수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딸깍. 전화가 연결됐다. 여보세요? 이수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네, 땡땡 대학병원 연구실입니다.
상냥한 목소리의 여자가 전화를 받았다. 저 아르바이트 공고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아, 그러셨군요.
아직 모집 중인가요?
네, 마침 딱 한 자리 남았습니다.
한 자리요? 그럼 지금 제가 지원해도 되는 건가요?
네, 물론이죠. 전화 끊고 이 번호로 자세한 시급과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만 면접을 보셔서 통과해야 아르바이트를 하실 수 있다는 점은 이해해 주시고요. 면접만 통과하시면 그날 바로 아르바이트가 시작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메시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수는 전화를 끊었다.
잠시 후 낯선 번호로 문자 메시지가 날아왔다. 메시지에는 시급 및 아르바이트에 관한 간단한 설명이 포함되어 있었다. 시급은 과연 높았다. 3박 4일 동안 병원에서 지내고 나면 거의 100만 원 가까운 돈을 벌 수 있었다. 게다가 그동안 먹고 자는 비용도 모두 무료였다. 약물 실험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면접 시에 알려준다고 되어 있었다. 이수의 시선을 끈 것은 맨 마지막 문장이었다. 본 실험에 대한 비밀 보장에 동의해 주셔야 하며 부작용에 대해서는 병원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동의를 안 하면 아르바이트도 못한다는 말이네. 이수는 잠시 고민했다. 비밀 보장과 부작용이라는 말이 못내 마음에 걸렸지만 돈의 유혹이 더 컸다. 사흘만 꾹 참으면 100만 원이 들어온다. 그 돈이면 할 수 있는 게 많았다. 당장 기말고사 기간에 다른 일을 하지 않고 공부에만 집중할 수도 있었다. 그래, 일단 가보자. 면접 통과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수는 그렇게 결심했다. 다음 날 이수는 간단히 짐을 챙겨 땡땡 대학병원을 찾았다. 연구실은 지하에 있었다. 복잡한 병원과는 달리 지하 연구실은 사람이 거의 보이지 않았다. 저 아르바이트 때문에 왔는데요. 경비원에게 묻자 말없이 오른쪽 복도를 가리켰다. 복도에는 약물 실험실이라는 팻말이 붙은 방이 있었다. 그곳으로 향한 이수는 노크를 했다. 들어오세요. 굵은 목소리가 들렸다. 이수가 조심스레 문을 열고 들어가자 의자에 앉은 늙으스레한 남자가 보였다. 가운을 입고 있는 것으로 봐서 의사인 것 같았다. 아르바이트 면접 때문에 왔습니다. 이수가 말하자 의사는 턱짓으로 맞은편의 의자를 가리켰다. 혹시 지병은 없습니까? 의자에 앉은 이수를 향해 의사가 물었다. 네, 없습니다. 먹는 약은... 그것도 없습니다. 알레르기는? 없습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사십니까? 아니요, 두 분은 지방에 계십니다. 부모님께 이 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까? 아닙니다. 의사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합격입니다. 네? 합격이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합격이라니. 이수는 자신에게 온 행운에 감사했다.
그럼 바로 시작하는 겁니까? 네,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의사는 그렇게 말하며 의자에서 일어났다. 이수는 의사를 따라 입원실처럼 보이는 또 다른 방으로 갔다. 그곳에는 똑같은 가운을 입은 여자가 있었다. 새로 오신 분이군요. 반갑습니다. 저는 실험실을 담당하고 있는 닥터 윤이라고 합니다. 여자는 밝게 웃으며 자신을 소개했다. 이수는 어색한 표정으로 꾸벅 고개를 숙였다. 설명은 충분히 들으셨죠? 닥터 윤이 물었다. 네, 그런데 아직 무슨 약물에 대한 실험인지는 몰라서... 아, 그건 기밀사항이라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시중에 유통될 신약 실험이고 그런 만큼 몸에는 해가 없다는 말씀은 드릴 수 있겠네요. 아, 네. 그럼 주사를 맞거나 그런 건 없는 겁니까? 피검사를 하긴 할 텐데 주사를 통한 투약은 없습니다. 그저 이 알약 하나만 복용하시면 됩니다. 닥터 윤은 그렇게 말하며 노란색 알약을 보여주었다. 이거 하나를 먹고 3박 4일 동안 있는 거라고요? 그렇죠. 닥터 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와, 이거 완전 꿀이네. 이수는 기뻤지만 표시를 내진 않았다. 3박 4일 동안에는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외부와의 연락은 일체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부모님께는 학교 친구들과 여행을 간다고 이야기해 놓았다. 그 외에는 자신을 찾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자, 그럼 옷을 갈아입으시고 이 약을 복용하시죠. 이수는 닥터 윤의 설명에 따라 환자복으로 갈아입은 뒤 노란색 알약을 물과 함께 삼켰다. 이제 방에 들어가셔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닥터 윤이 그렇게 말했을 때였다. 연구실 어딘가에서 찢어질 듯한 비명이 들렸다. 이수는 흠칫 놀라 고개를 돌렸다. 무슨 일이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곳에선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거든요. 찜찜했지만 더 이상 묻진 않았다. 이수는 닥터 윤의 안내에 따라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넓고 쾌적한 1인 병실이었다. 방 안에 화장실까지 있었다. 닥터 윤이 나가고 방을 둘러보던 이수는 천장에 붙은 CCTV를 발견했다. 설마 다 찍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이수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침대에 누웠다. 일단은 밀린 잠을 자고 싶었다. 그런 후에는 가지고 온 노트북으로 공부를 할 생각이었다. 잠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다. 이수는 눈을 감았다. 몸이 부웅 뜨는 느낌이 나면서 곧바로 잠에 빠져들었다. 다시 깨어났을 때는 병실이 어둑어둑했다. 창문과 시계가 없는 병실이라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는 알 방법이 없었다. 침대에서 일어나려던 이수는 찌르는 듯한 복통을 느꼈다. 구토도 밀려왔다. 이수는 화장실로 달려갔다. 변기를 부여잡은 이수는 오랫동안 토했다. 속이 뒤집어지는 것 같았다. 아무리 토해도 계속 뭔가가 쏟아져 나왔다. 복통은 가시지 않았다. 거의 녹초가 되어서야 구토감이 조금 사라졌다. 아침에 먹은 것을 다 토해낸 것은 물론 온몸의 수분이 전부 빠져나간 것 같았다. 약 때문인 거 아니야? 이수는 입가를 훔치며 중얼거렸다. 아무리 생각해도 약이 문제인 것 같았다. 배가 너무 아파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었다. 이수는 엉금엉금 기다시피 해서 화장실을 나와 병실 문 손잡이를 돌렸다. 철컹. 차갑고 날카로운 소리만 들릴 뿐 문은 열리지 않았다. 몇 번이나 돌려보았지만 마찬가지였다. 밖에서 문이 잠긴 듯했다.
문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배가 너무 아파요.
이수는 문에다 대고 크게 외쳤다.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다. 이수는 주먹으로 문을 두드렸다. 반응이 없었다. 그 사이 복통은 더 심해졌다. 숨을 쉬기도 힘들 정도였다.
문 좀 열어달라고! 뭐 하는 거야, 진짜.
이수는 온 힘을 다해 고함을 질렀다.
빨리 열어, 이 자식들아!
욕을 해봤지만 역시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이수는 퍼뜩 CCTV를 떠올렸다. CCTV가 있다는 것은 누군가가 지켜본다는 사실을 의미했다. 이수는 CCTV 앞에 가서 얼굴을 잔뜩 찡그린 채 고함을 질렀다.
보고 있잖아! 보고 있는 거 다 아니까 빨리 좀 살려줘. 아니, 제발 살려주세요.
눈물이 났다. 그 정도로 고통스러웠다. 보이지 않는 손이 뱃속으로 파고들어 내장을 헤집어 놓는 것 같았다. CCTV에 빨간 불빛이 깜빡깜빡 들어왔지만 단지 그것뿐이었다.
나가야 해. 문을 열고 나가야 해.
이수의 머릿속에는 그 생각뿐이었다. 이수는 가방에서 노트북을 꺼냈다. 무게가 꽤 나가는 낡은 노트북이었다. 그걸 들고는 문 손잡이를 내리쳤다. 한 번으론 부족했다. 이수는 다시 한번 힘껏 노트북을 휘둘렀다. 노트북이 부서지는가 싶더니 문 손잡이도 떨어져 나갔다.
됐다.
이수는 문을 열고 복도로 나갔다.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다. 배가 점점 부풀어 오르는 것만 같았다. 복도는 불이 꺼진 채 어둠에 휩싸여 있었다. 비상구 램프만이 불을 밝히고 있을 뿐이었다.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수는 소리를 질렀다. 지나오면서 방들의 문을 다 두드려 보았지만 반응도 없었고 열리지도 않았다. 이수는 배를 움켜쥐고 비틀거리며 복도를 걸었다. 온몸이 땀으로 뒤덮였다. 복도를 지나 엘리베이터까지 갔다. 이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으로 올라갔다. 지상은 땡땡 대학병원과 이어진다.
거기 응급실 가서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이수는 오직 그 생각 하나로 버텼다. 지상으로 올라가니 이미 늦은 밤이었다. 땡땡 대학병원에 응급실 간판이 보였다. 이수는 응급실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의사로 보이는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도와주세요. 배가 너무 아파요. 이수가 의사 한 명을 붙잡고 말을 걸었다. 하지만 의사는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았다. 뭐야, 도와달라고요! 이수는 다른 의사에게도 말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다. 화가 난 이수는 의사를 힘껏 밀었다. 분명히 퍽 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의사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때였다. 응급실 안으로 환자 한 명이 실려 들어왔다. 큰일 났어요. 실험실 아르바이트생인데 약을 먹고 깨지 않아요. 환자를 데리고 온 사람은 바로 그 닥터 윤이었다. 아르바이트생? 이수는 환자의 얼굴을 확인했다. 침대에는 바로 자신이 누워 있었다. 이미 파랗게 변한 얼굴을 하고서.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수는 주위를 둘러봤다. 커다란 거울이 바로 앞에 있었다. 그 거울 속에는 이수의 모습이 비치지 않았다. 어? 이수는 꼼짝도 할 수 없었다. 틀렸어. 이미 끝났다고. 누군가가 그렇게 소리쳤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그 누구도 이수의 말에 반응하지 않았다. 의사 한 명이 이수의 얼굴에 시트를 덮었다. 그 순간 하얀 빛이 이수를 감쌌다. 이수는 그 빛에 휩싸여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빨려 들어갔다. 이번에도 실패네. 이번에도 실패네. 실패네. 이수가 마지막으로 들은 말은 닥터 윤의 중얼거림이었다. 물론 진실은 알 수가 없다.